이제 홈파티 준비를 시작해볼까? 계란이랑 설탕, 버터, 밀가루, 딸기가 필요하구나. 버터랑 계란을 넣고 밀가루도 넣고 설탕을 넣으면 어? 이건 소금이잖아. 다시 이번엔 설탕 제대로 넣었다. 기념으로 사진 찍어놔야지. 잘 안 보이네. 떨어졌어. 다시 해야겠다. 이번엔 딸기까지 넣어서 진짜 완성! 어? 그런데 우리 집엔 오븐이 없잖아. 어떡하지? 아, 에어프라이어가 있었지. 고마워, 코코야. 반죽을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30분이 지나면 케이크 완성! 어? 벌써 11시 50분이네? 10분 뒤면 친구들이 올 텐데. 아, 어제 만든 음식들은 에어프라이어로 데우면 되겠다. 접시를 올려놓고 음식을 넣고 1분만 있으면 홈파티 준비 끝! 미미야, 우리 왔어. 나갈게. 친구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미미가 무사히 홈파티 음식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준 이응이응 피음 리을 이응이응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줘. 추첨을 통해 2명에게 신부 미미 웨딩 파티룸과 미미걸 잡지를 선물로 줄게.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줘.